구독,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샥스 s3b 게임패드 협찬 부탁 아니죠, 기부 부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굳이 패드도 많은데 샥스 거고, 그리고 샥스 쪽에도 여러가지 패드가 있는데 굳이 왜 s3b 패드를 어, 원하는가, 그거에 대해서 일단 말씀드린다면, 최근에 제가 이제 건강상의 문제도 있고 여러가지 문제로다가 철권하는 데 있어서 조금 스틱 패드 삼육공 개념의 스틱 패드를 원래 사용했다가 조금 반응 속도도 그렇고 여러가지 면에서 디펜스가 좀 잘 되지 않는다라고 판단이 돼서 버튼 형식의 패드를 사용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디펜스도 그렇고 반응 속도도 조금 더 더 빠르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스틱 패드 같은 경우는 이제 잡아 당기는 개념이라면은 버튼 패드 같은 경우는 단순히 그냥 누르는 개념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입력이 될 수밖에 없죠. 뭐 패드에 따라서 반응 속도가 느리면 뭐 더 느리게 될 수도 있겠지만은, 근데 플스 패드처럼 십자키가 이렇게 딱딱딱 따로 달려 있는 게 이제 앞뒤 입력이나 위아래 입력은 정확하게 되지만 이제 대각선 입력 같은 경우는 삑사리가 좀 자주 난다라는 의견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저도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삑사리가 좀 났습니다. 좀 자주 사용을 하더라도. 그런 면에서 이제 원판 십자키 같은 경우가 초풍 command도 굉장히 잘 나가고요. 그리고 대각선 입력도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어 원래는 이제 블랙새도우 같은 패드를 보다가, 근데 블랙새도우 같은 경우는 크기가 좀 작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에 잡던 그립감이 잡히지 않을 테고, 그러면 더 좁게 잡아야 되고, 그러다 보면 제가 손이 큰데 아무래도 좀 패드 방향키를 누르는 데 있어서 좀 불편함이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배송도 심지어 이 주가 걸리고, 이게 검수 과정을 걸치는 건 비용이 더 올라가고, 검수 과정을 걸치지 않으면은 이게 잘못하면은 내가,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교환하거나 반품할 때 비용이 택배비가 만 원에서 이만 원이 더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정에서 국내 배송을 하는 패드가 있지 않을까 해서 검색을 해보니까 이엑스 쓰리가 있었고, 이게 좀 연식은 있지만은 어, 원판 패드 개념이고 이 십자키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한번 속는셈 치고 구매를 해봤고, 연식에 비해선 금액적인 부분이 그렇게 싼 편은 아니에요. 만약에 이제 작동이 잘 안 된다고 가정을 할 때. 근데 구매를 해서 만져보니까 어, 생각보다 잘 들어가더라고요. 기술들이 초풍 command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들어가고요. 앞뒤 대각선 모두 잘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잘 들어가면 그냥 그대로 ex 쓰리 패드를 쓰면 되는데 왜 굳이 s3b 패드를 원하냐, 왜 협찬, 아니 아니 기부를 원하냐. 또 일단 말씀드릴 게 블랙 새도우를 먼저 봤어요. 그러니까 s3b 패드를 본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이게 유튜브 알고리즘에 의해서 떴는데 에스쓰리비가 먼저 떴어야 되는데 나한테 블랙새도우가 먼저 뜬 거예요. 그래서 나는 블랙새도우 패드가 초풍이 잘 나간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s3b 패드 같은 경우도 어, 잘 나갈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었던 게, 일단은 제가 대각선 입력이나 앞, 앞뒤 입력이 잘 된다라고 했는데 문제가 뭐냐면 제가 손가락이 큽니다. 손이 크고 길고.
그러다 보니까 십자키가 조금 튀어나와 있잖아요, 원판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걸 피해서 대각선을 입력을 누르거나 아니면 십자키를 누르려고 할 때 대각선을 살짝 먼저 누른다든가, 제가 이건 뭐 제 실수긴 한데 아무튼 간에 그런 식으로 손가락이 걸릴 때가 있다는 거죠. 근데, 어, 에스 쓰리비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체가 다 똑같아요. 뭐가 튀어나와 있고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조금 더 내가 누르는데 수월할 것 같다라고 느꼈고, 그리고, 그리고 아시겠지만 샥스 게임 패드가 전 세계의 어떤 고가 패드와 비교를 해도 반응 속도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릅니다. 그리고 실제로 다른 게임 패드 회사나 아니면 이제 콘솔 회사 같은 경우는 딱 이제 작동을 잘한다 이런 느낌보다도 이제 모양이 이쁘거나 아니면 만졌을 때 느낌이 좋거나 아니면 이제 만졌을 때 재밌거나 뭐 이제 진동면이라든가 아니면 버튼 눌렀을 때 느낌이라든가 이런 것에 우선시를 두는 경우가 많고, 그나마 이제 킹오파나 아니면 스트리트 파이터 같은 게임 같은 경우는 전용 패드가 존재를 합니다. 근데 아시겠지만은 전 세계에서 특정 게임을 해가지고 그 전용으로 쓰기 좋다라고 하는 패드는 존재하지 않고요. 말로는 이 게임을 할 때 이 패드를 하면 좋다라고 했을 때 느낌이나 잡았을 때 느낌, 버튼 느낌이 좋았을 뿐이지 직접적으로 그 게임에 영향을 미치는 반응 속도가 더 빠르다든가 아니면 이 패드로다가 했을 때 뭐 대전 게임을 할 때 승률이 좋다든가 뭐 그런 기능을 가진, 그런 성능을 가진 패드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국내 기업이면서 그것을 갖춘 게임 패드 회사가 샥스라는 것이죠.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해드린다면 우리가 레이싱, 어, 대회를 나가는데 그럼 차가 성능이 좋아야겠죠. 근데 앉는 의자하고 이제 핸들바는 좋아요. 근데 속도가 안 나오고 부드럽게 움직이지 않는다면 그것이 성능이 좋다라고 볼 수가 없겠죠. 근데 어, 잡는 게 예를 들어서 만약에 불편하고 의자가 조금 불편하더라도 속도도 더 잘 나오고 더 부드럽게 쉽게 만약에 방향을 움직일 수가 있다면은 그것이 좋은 성능의 차라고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그냥 단순히 드라이브를 도는 거면 모르지만은 내가 이걸로다가 승부를 보고 이겨야 된다고 가정할 때는 내 승리에 도움이 되는 패드, 내 승리에 도움이 되는 차가 좋은 차지, 단순히 만졌을 때 편하고 그냥 봤을 때 뽀대나고 버튼 눌렀을 때 느낌만 좋다라고 해서 이것이 좋은 패드고 좋은 성능을 가졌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근데 심지어 샥스 게임 패드 같은 경우는 그립감도 좋고요, 버튼감도 좋고요, 그리고 반응 속도도 좋고요. 한마디로 모든 것을 갖춘 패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원판 패드로다가 넘어갔는데 이 이엑스 쓰리는 나온 지 연식도 됐고요. 아무래도 성능적인 면에서 샥스보다 더 좋을 리는 없겠죠. 그래서 샥스 쪽에서 나온 에스 쓰리비가 어느 정도 성능이고 정말 철권하는데 최적화돼 있고 철권할 때 정말 큰 도움이 되는 패드인가 이런 거를 좀 느끼고 싶었고, 나중에 미래에 철권 전용으로 나오는 패드가 생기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제 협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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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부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샥스 쪽에서 만약에, 어, 정말 뭐 기적과 같이 저에게, 어, 기부가 가능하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어, 제가 또 연락을 드려서, 어, 감사히, 어, 샥스 패드 에스 쓰리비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